오늘은 아이폰13 미니 언박싱.
미니. 이번에는 내돈내산.
저번에도 내돈내산 아니야?
저번엔 집 오빠가 사줬잖아요. 응.
선물해줬으니까. 아, 이거 진짜 내돈내산.
응, 내돈내산.
언박싱을.
미드나잇 색상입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시 해봐.
미드나잇.
미드나잇
미드나잇.
색상이야. 네이비.
그냥 네이비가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엄청 박스가
엄청 간결하죠?
진짜 너무 뭘 많이 뺐네.
그때 그 머리통 없다니까.
그러니까 원가 절감을 많이 했네.
No, 내가 할래.
아니, 안 뜯을 거야. 볼게 그냥. 아, 256 기가.
응.
<clears throat> 용량은 256 무조건 내가 봤을 때 256 이상 사야 돼.
응.
왜냐면 128도 너무 용량이 적고 256도 사실 쓰는 사람은 아마 더 높은 게 좋긴 한데 256 정도.
맞아.
잠깐만, 나도 내 핸드폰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찍고 있구나.
지금 8인가 오빠가?
난 8, 아이폰 8.
8으로 촬영 중입니다. 이제 해볼까? 근데
뜯어보자. 이거 어떻게?
이게 뜯는 게 잘 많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보여주고 뜯으면 되지.
이렇게?
아직 우리가 서툴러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하지만 김규희는 프로 유튜버.
4시부터 기다렸어. 이거 뜯으려고 지금 몇 시야?
아, 엄청 보고 싶었겠다. 그지?
이게 택배가 왔다 그래가지고 집에 달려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언박싱 같이 하려면 내가 기다려야 돼가지고 나는 프로라서 기다렸어.
남편을 보고 싶어야지. 남편을 보고 싶어. 프로네. 야, 프로페셔널하네.
한다. 밑에도? 이거 오빠가 해볼래?
그래야 열리지. 우와, 이 영광을
<laughs>
C를 제거합니다. 참 쉽죠? <laughs> 원래 이런 거 해야 돼, 규희야.
그래도 지난번보다 많이 늘었다.
지금 하나도 안 어색해. 나는 이게 날 찍고 있는 거잖아. 전혀 안 어색해. 어?
오빠 손 씻었어?
나 씻었지? 열렸어, 열렸어.
빨리.
규희가 열어. 내가 열어.
빨리 빨리. 응, 내가 열어.
내가 열게.
내가 열어.
아니야, 잠깐만. 내가 열어야 돼.
왜?
왜냐면 난 남편이잖아.
어쩔?
그러니까 아니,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열어줄게. 어차피 너 거야. 너 계속 볼 거야. 맞아, 아니야? 너 계속 봐. 네가 갖고 다녀야 돼. 이거는 네 거니까. 그래서 여는 걸 내가 열게.
근데? 진짜?
오케이. 색깔 이쁘다.
이쁘지? 대박.
우와, 진짜 이쁘다.
이게 잘 나오나? 과연 잘 나오고 있을까?
잘 나올걸?
딱 내가 원하던 색깔이야.
아, 이 정도가? 이게 완전 찐곤색이네.
아니, 블랙이었으면 살 생각이 전혀 없었고 블랙을 지금 4년 동안 써가지고 무조건 화이트를 살 생각이었는데 언박싱 영상에서 이 컬러를 딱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우와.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야 돼? 아, 미안, 미안, 미안. 이게, 와, 이거 칼라 이쁘네. 아, 이 모양 그거 똑같구나.
이게 진짜 세련됐어.
그 옛날
완전 똑같아. 봐봐.
옛날 뭐지?
한번 잘 보자.
옛날
아,
너 거 줘봐, 핸드폰.
내 핸드폰 여기 있어.
어디 있어?
이게
이게,
10.
아, 이게 10.
응.
10도 이뻐.
10도 괜찮아. 나
근데 느리나, 핸드폰?
지금 느려. 느리다기보다도 배터리 너무 금방 닳아 지금.
이거 64기가야? 이거 팔지 말고 내가 쓸까?
아니, 비추.
왜? 나 8인데 나는? 내 거보다.
그래도 오빠께 상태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둘 다 쓰는 거지.
뭐 둘 다 써?
일단은.
싫어, 나 팔 거야. 돈 없어.
아, 그래. 알겠어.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까요?
아, 떼고 해야지.
아, 이거 떼고 할까요? 아, 근데 너무 가벼워서 좋다. 아, 잠 뭐가 더 무거워? 어? 근데 이게 더 무거운 것 같아.
비슷할걸? 원래 그럴걸? 잠깐만. 아니야.
이게 더 무겁지 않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인간 저울, 인간, 아, 미안.
조심해 줄래?
인간 저울. 아, 이게 더 무거워. 확실해.
그래?
진짜 나 믿어봐. 이거 하고 검색해보자.
아, 나중에.
아니, 나, 잠깐만.
예뻐. 카메라가 이게 엄청
나 못 찾는 거 알잖아. 아이폰 10이지. 어? 봐봐. 그치?
34g 차이 나네.
인간 저울. 정확하게 맞아.
네, 174고 140g.
내가 말했지? 역시.
근데 나는 진짜 이거 요새 손목이 너무 아파서 13을 살지.
역시 내가.
잘 어울려?
색깔 이쁘다. 자, 이제
아, 이게 딱 그 흑인 분이 금반지 끼고 딱 이걸 잡는 그 영상이 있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거기에서 뿅 갔어. 아, 케이스 쿠팡에서 오늘 시켰는데 안 왔어.
이거 액정 안 왔어? 필름?
액정은 안 시켰고 아직 저거 나 내가 붙이기 싫어서.
액정 필름 왜 안 시켰어? 그럼 하지 마. 이거 쓰지 마, 일단.
싫어. 조심히 쓰면 되지.
기스 나면 이거 답 없는데. 이 바로 붙여야 돼.
기스 안 내게 하지.
기스 안 낼 수가 없지. 계속 주머니 넣었다 뺐다 하면 장기스 바로 생기는데. 이거 붙이고 해야지.
네, 나가서.
내일 나가서 어떻게 이렇게 얘도 M자 탈모가.
근데 이제 이거 폭은 줄고 이거는 높아졌다고.
M자 탈모. 이거 얼마라고?
100, 100 얼마지? 100. 이제 켜보자.
너무. 어? 한번 켜볼까?
이제 켜보자.
<clears throat> 줘봐, 줘봐, 줘봐. 아, 너가 켤까?
이거는
너 자꾸 그러면 나 13 프로 사버릴 거야.
사. 카메라 되게 좋대. 오빠 걸로 영상 찍으면 되겠다.
사. 에이, 충분해.
안 살 거 알아. 이게 그게 글씨체가 바뀌었다던데.
뭐?
Hello.
아,
Hello. 이거 우리만 보는 게 아니고 여기 보여줬어야 되는데 우리만 봤네.
필기체로 바뀌었네.
응. 우리가 볼 게 아니고 여기 보여줬어야 돼.
일본말 돼. 근데 우리도 봐야 되는데? 우리도 봐야지.
우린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찍었어야 되네.
아니지, 이렇게. 잠깐만. 아니, 나도 볼래. 왜 여기만 봐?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넘겨?
기다려. 그러네.
아, 진짜 기다려. 기다려봐. 알았어요. 잠깐만, 이제 뭐 알려줄게. 이제 이게 이렇게 언어 선택. 언어 선택인데 이제 규희는 한국어 하면 되고, 만약에 나 같은 경우는 English 하면 되는데 일단은 규희 핸드폰이니까 한국어로. 국가는 가봉. <laughs> 아니, 읽은 거야. 대한민국 하면 되죠. 사우스 노스. 정확하게 해야 돼. <laughs> 확실히 얘기해. 아니, PRCP로 정확하게 하라고.
어딨어? 지난 거 아니야?
아니지.
가나다라 맞잖아.
아, 잠깐만. 이게 <clears throat>
가나다라 맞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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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한민국이 아니로 돼 있네. 한국으로 돼 있나 보다.
아,
<clears throat> 한국 안 돼 있네.
응?
어? 뭘로 돼 있지 그러면?
대한민국, 한국.
잠깐만. 이걸 못 찾는다고?
내가 이 영상을 그렇게 많이 봤는데 왜 그걸 못 봤지? 대한민국. 내가 외국 영상만 봐서 한국어를 선택하는 걸 못 봤네. 그러고 보니까.
어?
아닌데?
아니,
설마 사우스 코리아로 돼 있어?
아니겠지.
남한?
대한민국 돼 있네.
아.
추가 국가.
아, 어.
안 해도 되잖아. 또 해보자. 아, 이거 와이파이 잡아볼까?
응, 여기 와이파이가 뭐야? 비밀번호. 그게 보여, 거기서?
13060.
시력이 2.0.
시력이 좋은 이유는 책을 안 봐서 그래. 여러분도 시력이 나쁘면 책을 보지 마세요. 절대로. 제일 위험합니다.
다음.
다 계속.
응, 응.
아, 해야 되나?
아, 나오면 안 돼.
비켜줄래?
알았어, 알았어. 아래로 움직이래. 머리를 천천히 원으로 원 만들래. 왜? 아, 이걸 찍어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laughs> 아, 이걸 제대로 해야지.
<laughs> 나 이거 누구 옆에 있을 때 처음이야.
가운데로. 아까 뜬 거 아니었나?
기존. 이거 아까 뜬 건데.
잠깐 다시. 다시 뒤로 해봐. 아니 아니. <laughs> 아, 뒤로 하니까 아유, 아, 이걸 진짜 뒤로 하면 이걸 뒤로 눌러야지.
오빠도 멀리 갔잖아.
아니, 나는 뺀 건데 이게 뒤로 이걸 눌러야지. 대단하다 우리 교회 진짜.
어, 떴어.
어디 어디 어디.
아, 떴는데.
아, 그래?
응.
일단은 사진 잘 나온다.
머리 잘라.
뒤에 뭐 꼬랑지가 있다.
오빠 좀 앞으로 와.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 다 아이폰 미니 13 미니로 바꾸세요.
오빠는 안 바꿀 거죠?
<laughs> 난 안 바꾸지.
제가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언젠가 있을 언박싱을 위해
다음에 뭐 사지?
다음에 만나요.
또 좀 이렇게 열어 보여줄래? 그립감이 어떻습니까?
딱 적당해.
적당해?
크기가. 난 이 정도 크기가 딱 좋아. 작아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도.
응.
이렇게 막 하면 지문 묻는 거잖아. <laughs> 왜? 오, 지문. 우! 유후!
별로다 진짜.
<laughs> 이 정도.
오케이.
와, 훨씬 좋다. 아, 큰일 났다.